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인천 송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기업 탐방을 할 회사는 바로 엠씨넥스라는 기업이고요. 엠씨넥스 이제 건물이 요 뒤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본사 사옥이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 한 6년 전에 제가 탐방에 갔던 기업인데요. 그때는 가산 디지털 단지에 회사가 있었는데 엠씨넥스 지난 한 6년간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인천 송도로 본사도 이전을 했고 또 사업적으로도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롭게 사옥도 공간도 필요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전을 했고 오늘 제가 앞으로 사업이 좀 어떻게 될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왔으니까 같이 들어가셔가지고 IR 담당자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엠씨넥스는 이제 개인적으로 2015년부터 2017년 이때가 나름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쪽 크게 이제 성장을 하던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탐방을 정말 많이 갔었고요. 그 이후로는 스마트폰 시장도 그랬고 카메라 모듈 시장도 약간 좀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 업체들 개인적으로는 탐방을 좀 가지 않았었는데 제가 최근에 그 카메라 모듈 업체, 그 다음에 카메라 부품 업체들 탐방을 좀 잡고 있는데 제가 탐방을 지금 잡고 있는 기본적인 투자 포인트가 어디에 있냐면 바로 전장 카메라, 그러니까 자동차 카메라 시장에 지금 상당히 잘 진입한 기업들 업황이라든지 개별 기업의 산업 진행 상황들, 이런 것들을 제가 체크하기 위해서 탐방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씨넥스도 그런 와중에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하고자 탐방을 진행했던 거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목표 주가하고 투자 의견을 적었는데 특히 이 투자 의견을 제가 중립으로 잡아놨습니다. 평소와 좀 다르게 매수가 아닌 중립으로 잡았고요. 지금은 일단 적정 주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향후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전장 카메라 사업이 다시 좀 이익이 크게 늘어나는 구간이 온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매수로 투자 의견을 바꿀 수 있다. 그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투자 포인트와 현재 사업 진행 상황들 그러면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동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바일, 그러니까 스마트폰 중심의 카메라 모듈을 공급을 하다가 자동차 쪽, 그러니까 전장 카메라 쪽으로 사업의 방향성이 확 바뀌는 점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도 2005년부터 해서 전장 카메라 모듈 개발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2014년도에 전장 카메라 일부 사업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신설 조직을 하면서 점점 준비를 꾸준히 해왔던 기업이고요. 2018년도, 2019년도 이럴 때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국내 현대차 그룹, 현대차하고 기아에게 카메라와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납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국내에서는 이쪽 분야에서 가장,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으로 부각되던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수익성 측면에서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도 그 부분에서 좀 과도기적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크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또 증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많이 갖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올해 주목해볼 부분은 바로 이 점입니다. 2020년도에 현대차 1차 벤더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출시가 되고 있는 그 신차에 전장용 카메라를 직납하는 형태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그 개발 기간이 좀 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2020년도에 벤더로 등록이 된 이후에 그 이후 신차 개발 기간하고 맞물려서 그러니까 선행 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그 차가 실제로 출시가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이 나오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쪽에서 많은 수익이 나오고 있지 않지만 일단은 1차 벤더로서 들어간 이후에 직납 형태가 되면서 첫 번째 케이스로 신차가 나왔다는 점을 우리가 올해는 주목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투자 포인트자 전장 카메라 분야, 그러니까 전장 부품에서 연장선상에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23년도부터 그 실질적으로 1차 벤더로서 부품을 납품을 시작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간단하게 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를 이제 기점으로 해서 이쪽이 2022년도 그 이전까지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가장 중요한 게 후방 카메라, 통상 전장 카메라라고 하는 것들은 뒤에 이제 후방 카메라 중심으로 먼저 들어갔었기 때문에 이쪽을 많이 공급했었고요. 추가적으로 뭐 around view 이런 카메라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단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전장 카메라, 전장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2022년까지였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2차 협력사였죠. 그리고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현대차 그룹에 납품을 하는 이런 구조였습니다. 근데 올해부터 좀 바뀐 게 뭐냐면은 이쪽입니다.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들어가는 2차, 요 구조는 여전히 유지는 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1차 벤더가 됐기 때문에 바로 현대차 그룹으로 직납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기존의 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이거에 추가적으로 새로운 아이템들이 지금 붙기 시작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것들을 일단은 차를 실질적으로 구매하는 소비자가 옵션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공급량은 분명히 달라질 수는 있지만 확실히 또 확연하게 달라진 게 뭐냐면은 과거에는 요 카메라 중심으로만 공급했었는데 이제는 카메라 그 이외에 과거 우리가 스마트폰에 많이 적용됐던 IT 부품이나 IT 기술들이 전부 차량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카메라 부품 업체들의 일부 부품들이 자꾸 차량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으로 요 지문인식 모듈, 이런 것들이 지금 추가적으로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스마트폰에 많이 적용됐던 부품들이 차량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점차 공급할 수 있는 그 제품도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전기차용 워터펌프나 오일펌프, 그 다음에 뭐 DCU 이런 것들도 이제 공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기존의 카메라만 공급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아이템들도 공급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지면서 동사가 이제 앞으로 전장 카메라뿐만 아니고 전장 부품 사업도 잘 될 거다. 이런 점을 우리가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는 결국 이 전장 카메라를 하는 모든 업체들이 다 비슷한 그 시장 환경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보통 자동차 한 대에 탑재되는 카메라가 한 5개에서 6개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통상 지금까지는 차량 외부에 달리는 카메라 중심으로 공급을 했는데요. 향후에는 이게 10개에서 16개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외부에 달리는 것도 있는데 이제 이 카메라들이 차량 내부 안쪽에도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부에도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쓰이는 곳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카메라 개수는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자율주행도 단계가 있는데요. 지금은 고성능의 자율주행 차량이 대략 한 2.5 레벨 정도 또는 뭐 일부 벤츠나 혼다 같은 경우에는 뭐 레벨 3 정도 되는 이 단계의 자율주행까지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향후에 레벨 4단계, 5단계까지 가게 될 건데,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카메라의 개수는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거고 전장 부품도 당연히 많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 이러한 포인트를 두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추정하는 실적은 매출액은 대략 1조 한 153억, 영업이익은 236억 정도를 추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동사 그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올해는 다소 좀 아쉽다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직까지도 매출 비중에서 가장 많은 걸 차지하는 게 스마트폰 쪽입니다. 근데 지금 스마트폰 업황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고마진의 이익을 좀 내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정하기로 OP 마진 대략 한 2.3입니다. 작년에 1%가 채 안 됐습니다. 그나마 올해 좀 회복된다 이렇게 가정을 한 거고요. 이거는 기존의 IT 쪽, 모바일이 아닌 자동차 쪽에서 그나마 매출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성이 일부 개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추정하는 그 이익을 가지고 valuation을 해봤을 때는 적정 주가가 여기 보시면은 대략 한 30,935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잘 가도 31,000원이 적정 주가다 이렇게 보는 건데, 지금 주가가 30,000원대 초반 정도입니다. 거의 적정 주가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거는 23년도 이익을 기준으로 잡은 거고요. 지금 24년도 이익으로 잡을 때는 실질적으로 요거보다는 좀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230억대 영업이익이 아니라 24년도에는 뭐 잘하면 한 400억대, 많게는 한 600억대까지도 올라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올해 그 엠씨넥스의 1분기, 2분기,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현대차 그룹의 차량 판매되는 것들, 그 다음에 차량 모델별 판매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체크를 하면 좋겠다 말씀드리는 거고, 신차 지금 들어갈 모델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EV9이나 뭐 제네시스 모델 일부 이런 쪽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대체로 지금 이쪽에 나와야 될 모델들이 출시 시점이 약간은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일부 좀 반영됐어야 할 이익들이 약간 뒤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24년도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제가 23년도 영업이익은 좀 약간 보수적으로 추정을 한 거고요. 다만 24년도에는 400억대에서 600억대까지 이익이 껑충 뛸 수 있다. 그렇게 보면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지금이 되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나는 올라갈 때 좀 사겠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투자 의견을 당장은 중립으로 잡아드렸던 거고, 요걸 나중에는 이렇게 매수로 뭐 상향 조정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투자 의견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동사의 보고서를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모바일 카메라 쪽에서 전장 카메라로 사업이 잘 넘어가고 있는 엠씨넥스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보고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 또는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원본 내용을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꼼꼼하게 읽어봐 주시고요. 향후에는 많은 공시 내용과 뉴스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뉴스나 공시들은 대부분 좋은 호재 이슈가 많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은 지금 천천히 공부해 두시고 저희가 매수 시점을 다시 한번 언급드린 날이 있을 겁니다. 그때부터 서서히 관심을 두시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